성매매는 외도가 아니다? 뭐, 뭐 그런 개 같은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남자들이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죠. 룸사롱이나 뭐 안마나, 예, 무슨 뭐 오피 이런 데 가가지고 걸렸어요. 와이프한테. 와이프한테 걸렸어. 이상하게 어떻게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뭐 걸려. 그다음에 얘기하면 나는 마음을 안 줬어. 너는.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아니야. 개 같은 소리입니다. 그게. 예, 개 같은 소리고, 그 성매매 업소를 간 것만으로도 그게 저기 불륜의 증거가 될 수 있어요. 예, 지금 그런 케이스도 많고, 저희한테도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 것들이 남편이 무슨 뭐 일반 뭐 다른 뭐 여자를 만나는 게 아닌 것 같고, 그냥 시간만 되면은 그냥 개발에 땀나듯 그냥 그 성매매 업소를 가는 것 같다. 늦게까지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뭐 오버하이스 하는데 양주 냄새가 난다. 뭐 성매매 업소도 그게 외도 불륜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